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? 이제부터 여러분 let's go! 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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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 let's go!
인생의 목숨을 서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을 양양하도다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
한 번 더!
인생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
끝까지! Hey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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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들어보겠습니다. Let's go!
인생의 목숨을 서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을 양양하도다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비가 막 쏟아지네요. 억수같이 쏟아져요, 비가. 와!
여러분, 여러분, 저랑 약속하는 겁니다. 저는 지치지 않았습니다. 여러분 지치셨습니까? 여러분 지치셨습니까?
아니에요!
다음 주 이 자리에서 광화문에서 또 뵙겠습니다, 여러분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
와! 잘한다!
네, 우리 채인케이님께 큰 박수 한번 주세요.
자, 오늘로 이제 여러분 비가 많이 오는데요. 일단 이제 2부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단 공지사항 하나 있는데요. 우리 또 채인케이 사인 CD 또 좀 6번 출구에서 또 진행하고 있으니까요. 채인케이 사인회 6번 출구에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. 자, 여러분 다음 주에도 광화문으로 모이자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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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우자!
싸우자!
이기자!
이기자! 이겼다!
네, 지금까지 오늘 사회를 맡은 안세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와!